시환이 형 같은 경우에 노래방에서 부르는 노래들이 추첨에 들어온다. 남자 사실 노래방이잖아요.
난 다 노래방이야.
제가 이번 주에 선택한 대국민 선정곡은 에메랄드 캐슬의 발걸음이라는 노래입니다. 노래방에서 많이 부르곤 했었고요. 여학생이신 분 두 분이 너무 오셔가지고 노래 한 곡만 <laughs> 불러달라고 해서 불러드렸던 그런 기억이. 그 이후로 뭐 아무 일은 없었습니다. <laughs>
그때는 장난 아니었어요. 제가 심해가지고 얼굴 못 보는 게 더 심했어요 지금. 아, 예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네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그러고 그리고 노래.
마디가 늘어나는 건 아니네.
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었죠. 제대하고 나서는 뭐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요. 눈썰 매장 안전요원 같은 것도 해봤고요. 마트 직원도 해봤고, 아무래도 정규직은 아니라서요. <laughs> 한 달에 한 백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. 받으면은 어느 정도는 부모님을 드렸고요. 집세도 내고 그랬고, 나머지가 남으면은 이십에서 삼십 정도 썼던 것 같아요. 노래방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미래가 안 보였어요, 저는. 슈스케 나오지 않았다면 나이가 계속 먹어가도 아무것도 없었을 것 같아요. 제가 나중에 서른일곱 살이 돼 있다면 그냥 서른일곱 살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나옴으로 해서 갈 길이 보여요, 이제. 만약에 제가 슈퍼스타 K가 끝나고 제가 너무 잘 됐다고 하더라도 그 기억을 계속 상기시키려고 계속 갈 것 같아요, 저는. 정말 그때 소중했던 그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노래하고 싶어요. 해지 무렵 날 끌고 간 발걸음 눈 떠보니 잊은 줄 알았던 곳에 아직도 너에 대한 미움이 남아있는지. 이제 자유롭고 싶어. 시간은 해결해 주리라 난 믿었지. 그것조차 어리석었을까. 이제 흘러가는 대로 날 맡길래. 너완 상관없잖니. 미안해 이렇게밖에 할 순 없잖니. 정말 이럴 수밖에. 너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길. 널 사랑할 수 없고 널 미워해야
하는 날 위해. 처음부터 너란 존재는 내겐 없었어. 네가 내게 했듯이 기억해. 내가 아파했던 만큼 언젠가 너도 나는 누구에게 이런 아픔 겪을 테니 미안해. 이렇게밖에 할 수 없잖니. 정말 이럴 수밖에. 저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길. 널 사랑할 수 없고 널 미워해야 하는 나 위해.